교통상황이 없는데 제주는 뭐 답답할 만한 게 없어서.
전화상이라도 그런 이야기 하고 싶지 않습니다. 믿지 못합니다.
안녕하십니까. 탐사기획 돌직구입니다. 이천십팔 년이 저물어 가고 있습니다. 올 한 해 마무리 잘 하고 계신가요? 그동안 돌직구는 각종 사건 사고를 통해서 그 안에 잠재된 문제점들을 짚어보고 또 시민들의 제보와 각 사회 분야들의 이슈들을 집중 취재해왔습니다. 오늘 돌직구는 올해 마지막 방송인 만큼 연말 특집으로 그동안 다뤘던 방송들을 돌아보는 시간으로 마련했습니다. 이용주 기자 함께합니다. 아, 올해도 정말 다사다난했는데요. 지금부터 하나하나 좀 짚어보죠.
네, 올해도 정말 많은 사건 사고가 있었습니다. 먼저 뉴스데스크 돌직구 시간을 통해 사실로 드러난 가짜 해녀 사건에 대해 짚어보겠습니다. 바닷가에서 공사를 하게 되면 인근 어민들이 받게 될 피해를 보상해야 하는데요. 일부 어촌에서 보상금을 노리고 가짜 해녀를 등록해 세금이 줄줄 새고 있다는 보도였습니다. 울주군 서생면의 한 어촌마을. 이곳에 등록된 해녀는 모두 백삼십육 명. 하지만 주소만 옮겨놓은 외지인이나 물가에 가본 적도 없는 사람들이 해녀로 등록돼 있었습니다.
발목도 안, 안 였는 사람들 천지들. 나 얼굴 모르는 사람이 천지더라. 단집에 너희 서희 안 된 집이 어디 있는가?
전직 이장을 지냈다는 한 횟집 주인은 자신은 물론 부인과 시내에 사는 사촌형, 식당 일을 하는 처제, 대기업에 다니는 아들까지 모두 다섯 명을 해녀로 등록해놨습니다.
뭐 주 월급 뭐고 뭐 휴가철 내가 하기도 하고 또 주말에 노는 날에 좀 종사하고 있어요.
어업 피해 보상금 등 각종 개발에 따른 보상금은 원전 온배수 피해 보상금 삼백사십이억 원, 해양수산부의 신항만공사 이백삼십칠억 원 등 천억 원대 규모. 해녀로 등록만 되면 한 번에 많게는 수천만 원씩 계속해서 보상금을 받습니다.
전번에는 삼천칠백 나오고 가스 유출되는 거 그것도 이연 작게 나왔습니다. 천백만 원인가 뭐.
해녀 신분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일 년에 육십 일 이상 물질을 했다는 어촌계장의 확인서가 있어야 합니다. 어촌계장이 해녀들로부터 오십에서 백만 원씩 뒷돈을 받아 챙겼다는 말까지 나오는 이유입니다.
요새 로비한다고 봐도 다 이래 이야기하대야. 백 명 잡아도 평균 뜨더라고 오십만 원에도 뭐 한 오천만 원 됩니까? 말은 말은 말서 좋지 뭐.
어업권을 관리하는 군청은 실태조차 파악하지 못했고 해안 개발을 위해 어촌계의 눈치를 봐야 하는 보상 담당자들 역시 손을 놓고 있었습니다.
울진부터 제주까지 우리나라 전부 똑같아. 건물 지으려면 이장들은 도장 맡아야 되죠.
어업 보상금을 노린 가짜 해녀가 많다는 의혹을 담은 첫 번째 돌직구 보도는 사실로 드러났습니다. 방송 이후 해경이 벌인 압수수색 과정에서 어촌계장 승용차에 무더기로 숨겨져 있던 은행 통장과 국가공공기관 보상 관련 문건들이 드러났습니다.
여기 본인들이 현재 생산해 줄 겁니다.
본인들이 이거 필체가 다 똑같은데.
아니 뭐 본인들이 본인들이 갖다 줘야 되는데 안 갖다 줍니다, 중앙한테.
안 갖다 주는데 세, 아, 보상등급이 매기 전에.
해경 조사 결과 어머니와 사는 대기업 직원 아들 삼형제가 모두 해녀로 되어 있었고 고등학생 신분이거나 거동이 불편한 구순의 노인도 보상금을 챙겼습니다. 실제로는 폐가인 집에 해녀 두 가구가 사는 걸로 등록해 수억 원의 보상금을 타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진짜 해녀들은 어촌계장에게 눌려 항의도 제대로 하지 못했습니다.
팔십세 살 할매가 발목도 한번 안 되시는 사람이 구백만 원 나왔다는데 저는 백만 원 통장에 넣어주더라고요.
조사가 시작된 뒤 실제 일부 마을에서는 어촌계장들이 해녀들로부터 받은 돈을 돌려주며 입막음에 나서는 등 책임 회피에 급급했습니다.
저게 저게 시킨다. 절대 좋다 하지도 말고 받아서지 말라. 말고 이래.
다시 찾아간 울주군 서생면 어촌마을. 주민들은 동네 분위기가 예전 같지 않다고 말합니다. 말똥성게가 제철인 겨울바다. 하지만 해녀들은 조업을 잠정 중단하고 해경의 조사 결과 발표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전부 그 자금 자기 용돈입니다. 다 같이 해보는 게라요. 뭐 오천 개 들은 돈도 그러니까. 그러니까 전부 잡자 이랄까봐 무조건 중지시켜놨어. 입을 중지시켜놔요.
가짜 해녀 문제가 불거지면서 마을은 어촌계를 지지하는 사람들과 반대하는 사람들로 갈라졌습니다. 현 어촌계에 반대하는 주민들은 어촌계장이 무죄를 입증하기 위해 주민 서명을 받으러 돌아다니고 어촌계 돈으로 변호사를 선임했다고 주장합니다.
제가 없다고 그, 그 사람은 그렇게 하고 다니니까 그 사람 혼자만 다니는 게 아니라 그 사람하고 딱 같이 다니는 사람들 몇 사람 있어요.
하지만 현직 어촌계장은 아직 수사가 끝나지 않았고 이번 사건으로 언론을 믿을 수 없게 됐다며 제작진의 인터뷰 요청을 거절했습니다.
전화상이라도 그런 이야기 하고 싶지 않습니다. 믿지 못합니다. 언론은 절대 이제는 못 믿, 저는 못 믿습니다.
해경은 백사십여 명에 이르는 이 마을 해녀 가운데 팔십 퍼센트 가까이가 가짜 해녀로 드러났다며 조만간 어촌계 관계자를 비롯해 해안개발 보상 용역 연구를 시행한 연구진 등 관련자들에 대해 구속영장을 신청할 방침입니다. 이와 함께 다른 어촌 마을에도 비슷한 사례가 있는 것으로 보고 수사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 나잠업을 하시는 해녀분들은 극히 일부분, 대다수가 이름만 등록돼가 있는 해녀분들.
해양수산부는 돌직구 보도와 관련해 법원 판결에서 가짜 해녀로 밝혀지면 보상금을 회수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울주군은 지난 시월 실제 어업을 하는 사람이 보상을 받을 수 있도록 해양수산부에 수산업법 개정을 건의하는 한편 자체적으로 나잠어업 실태조사를 진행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수확한 어획량, 생산량을 객관적으로 좀 이렇게 어, 측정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으로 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가짜 해녀의 보상금 부정 수령 문제, 울산만의 문제는 아니었죠.
예, 전남, 경북, 강원 등 보상 문제가 엮인 어촌 지역 대부분이 비슷한 문제를 겪고 있습니다. 울산의 한 조그만 어촌에서 일어난 다툼이 전국적인 이슈로 떠오르면서 가짜 해녀 사건은 한국기자협회의 이달의 기자상을 수상하기도 했습니다.
네, 가짜 해녀가 해안개발 피해 보상금을 부정 수령하는 문제는 해결이 돼야 될 텐데 아무래도 관리나 법이 좀 철저할 필요가 있겠죠.
예, 현행법상 나잠어업은 수산업법에 따른 신고업이어서 누구든 등록이 가능합니다. 일 년에 육십 일 이상 조업을 해야 한다는 기준이 있지만 어촌계가 조업 기록을 관리하기 때문에 어촌계만 눈을 감아주면 사실상 제재를 받지 않습니다. 울주군이 해녀 등록 요건을 강화해달라며 해양수산부에 법 개정을 건의한 만큼 향후 조치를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올해 그리고 또 돌직구는 울산광역시장에 대해서 자주 다뤘었죠.
네, 지난 시월 민선 칠 기 취임 백 일을 맞아 시민신문고위원회와 밀실 속에서 이루어진 인사를 중심으로 시민이 주인입니까? 라는 주제로 송 시장의 울산시정 전반에 대해 취재했습니다. 새로 개편된 탐사기획 돌직구는 민선 칠 기 송철호 시장을 첫 번째 방송 소재로 다뤘습니다. 시민을 중심에 놓고 시정을 펼치겠다고 포부를 밝힌 송 시장의 백 일간의 행보를 따라가 봤습니다.
시민 여러분과 함께 출발한 새로운 울산호는 과거에서 미래로, 부정에서 정의로, 갈등에서 화합으로, 절망으로, 절망에서 번영으로 나아갈 것입니다. 오직 시민만 바라보고 앞으로 앞으로 나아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돌직구는 송 시장의 공약 일 호이자 결재 일 호, 울산시 시민신문고위원회를 둘러싼 논란을 짚었습니다. 울산시가 시민신문고위원회 출범의 근거가 될 조례안을 만드는 과정에서부터 법으로 정해진 입법 예고기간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신문고위원회의 법적 근거가 되는 조례안의 입법 예고기간은 단 이틀. 시민의 고충을 듣고 민원을 해결하겠다는 위원회에 정작 시민들이 의견을 제시할 수 없게 만들었습니다. 행정절차법에 따르면 자치법규인 조례의 경우 해당 조례안을 이십 일 동안 예고한 뒤 시민의 의견을 듣고 이를 존중해 처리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근데 좀 잘, 잘 되게 한다면 의회하고 사실 소통, 그 다양한 의견 수를 만들어가면 좋지 않을까라는 아쉬움이 남는 거죠. 그러면서 거기 또 첫 달을 좀 더 좀 말끔하게 또 모든 사람들이 지지받는 속에서 제가 할 수 있었는데 욕심이 좀 과했던 거 아닐까.
많은 논란과 우려가 제기됐지만 울산시는 제도 마련과 위원회 구성, 인사까지 속전속결로 진행했습니다.
그러니까 과거의 음력을 그 조선시대의 태종실록 그거를 이렇게 양력으로 환산을 해보니 오늘로. 그래서 이거에 맞추려고 그동안 그렇게 욕심을 냈던 겁니다. 이왕이면
일사천리로 진행된 신문고위원회 설치, 이로 인한 미숙한 업무 처리는 갈등의 불씨가 되기도 했습니다. 울주군은 신문고위원회가 무분별하게 방문과 조사를 하고 있다며 직원들에게 대응 지침을 전달했고, 중구청에서는 신문고위원회가 민원 내용을 조사하겠다며 해당 부서 과장과 직원들의 출석을 요구해 물의를 빚기도 했습니다.
시장 눈치를 보고 어떻게든 입맛에 들려고 처음에 그렇게 했다, 무리해서 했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거는 뭐 정권 바뀌고 나서 제일 처음에 입안 혀처럼 굴어야지 살아남을 거 아닙니까? 생존 전략이었던 것 같아요. 고위공무원들이. <laughs>
그리고 송철호 시장 취임 전부터 시작된 민선 칠 기 울산시 인사 문제를 짚었습니다. 인수위원회 출신 인사들이 주요 보직을 맡을 것이라는 지역 언론의 내정설이 취임 후 정확하게 들어맞았기 때문입니다. 결국 울산시의 형식적인 채용 절차는 다른 지원자들을 들러리로 만들고 시민의 세금만 낭비한 결과를 낳았습니다.
우리가 객관적이고 공정하게 투명하게 해서 그 사람을 이제 뽑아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는 게 가장 큰 문제인 거죠. 어, 선거 끝나면 자기 주위에 있는 사람들 하나 자리 주기 위한.
채용 절차가 의미 없다는 사실은 송 시장의 인수위원회의 행보에서도 확인됐습니다. 인수위원회는 활동 결과를 발표하는 자리에서 아직 관련 조례도 설치 시기도 결정되지 않은 신문고위원회의 위원장이 내정된 사실을 발표했습니다.
그, 그걸 오랫동안 운영했던 분이 같이 내려와서 함께 참여해갖고 위원장을 맡아서 하는 걸로 대충 그렇게 가닥은 잡혀져 있습니다.
채용이 진행 중인 자리를 포함해 송철호 시장이 임기 백 일 동안 새롭게 채용한 인원은 서른여섯 명, 전임 김기현 시장의 열네 명과 비교해 두 배 이상 많습니다.
무슨 행정혁신이라는 건 결국 인사 문제라든지 어, 기존 정책을 답습하는 게 아니라 새롭게 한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런데 그런 부분에서 보면은 어, 당장 우리 뭐 개방형 일자리에 에, 인사 문제나 보면 좀 상당히 지금 내부에서도 아마 어, 철회하라고 하는 이야기들이 있을 겁니다.
역대 민선 시장들의 부적절한 인사 문제로 여러 차례 감사에서 지적을 받아왔던 울산시. 이를 해소할 수 있는 기회였던 산하기관장에 대한 인사청문회는 차일피일 미뤄졌습니다.
당연히 개방형이라는 건 어, 그 직위에 전문성을 가진 사람이 왔어야 되는 거고, 그 전문성을 가지고 어떤 복지정책이면 복지정책, 뭐 다른 경제정책이면 경제정책에 대해서 어, 뚜렷한 신념을 가지고 시장의 어떤 공약을 실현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 되는데, 과연 그런 것들이 이루어질까라는 부분에 있어서는 좀 의문이죠.
이런 논란에 대한 질문에 송 시장은 당당하고 떳떳하다고 답했습니다. 주변이나 언론이 사전에 미리 예측하고 치열한 채용 절차를 우수하게 통과할 정도로 함께 일하는 사람들의 전문성이 뛰어났다는 겁니다.
아, 저분은 어떤 과거의 활동 경력과 어떤 그, 그 전문성이 있으니 뭐 이렇게 그 추측과 그런 과정들이 다 겹치고 또 본인이 그걸 지망하고 그러다 보니 이렇게 에, 맞는 일이 생긴 것이지, 어, 그, 그, 그렇게 그냥 처음, 처음부터 내정을 다 해놨다든지, 뭐 그게 어떤 그, 그동안 선거 과정에서 이 무슨 어떤 특별한 뭐, 어떤 그, 그, 그 내정해놓고 했다든지 이런 거는 아니었습니다.
지난 십이일 울산시의회와 울산시는 울산시 산하 공기업과 출연기관장에 대해 인사청문회를 도입하기로 협약식을 체결했습니다. 하지만 당초 지방 공기업과 출연기관은 물론 개방형 부단체장까지 언급됐던 청문 대상은 대거 줄어들었습니다. 가뜩이나 실시 시기를 놓친 인사청문회가 청문 대상마저 줄이면서 반쪽짜리로 전락했다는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촛불 정부라고 얘기했던, 그러니까 문재인 정부에 대한 비판이 소위 얘기하는 그 진보 쪽에서 이루어지는 것과 마찬가지로 말씀하셨듯이 민주당 정부 다르다라고 얘기했다라면 그 다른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데 인사 문제에서는 그 다른 모습들을 확인시켜주지 못했기 때문에 받게 되는 어떤 어, 당연한 비판? 음, 뭐, 뭐 충분히 수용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네, 송철호 시장 취임 백 일을 맞아서 송 시장의 울산시정, 즉 신문고위원회 그리고 인사 문제에 대해서 좀 짚어봤는데요.
네, 이십 년 만에 지방 정권 교체, 울산의 첫 진보진영 시장이라는 배경 속 송철호 시장은 시민만 바라보겠다고 말했습니다. 그 약속이 잘 지켜지고 있는지 의문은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송 시장은 최근 전국 열일곱 개 시도 단체장 직무수행 지지도 평가에서 꼴찌를 했는데요. 민선 칠 기 울산시가 시민이 주인이라는 슬로건에 걸맞는 시정 활동을 해주길 바랄 뿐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돌아볼 내용이 이용주 기자가 취재하셨던 울주군 시설관리공단 채용 비리 사건이죠.
네, 소문만 무성했던 공단의 채용비리 사건이 지난 오월 경찰의 발표로 세상에 알려졌는데요. 신장열 전 울주군수를 비롯해 고위직 공무원들이 채용 과정에 압력을 넣어 그들의 친척과 지인 등을 공단 육 급 직원으로 채용했다는 소식이었습니다.
청탁자들은 울주군수의 친인척, 시청군수, 아, 시청군청 고위직 공무원, 사회봉사단체장 등.
올해 오월 경찰이 발표한 울주군 시설관리공단 채용비리 사건, 신장열 울주군수와 채용 관계자, 울산시청, 울주군청 고위공직자 등 여덟 명이 직원 채용에 외압을 행사한 혐의로 입건된 이 사건은 열다섯 명의 부정 채용을 위해 지원자 백팔십육 명을 떨어뜨렸다는 사실이 알려지며 지역사회에 큰 파장을 낳았습니다.
공단 이사장은 울주군수가 임명을 합니다. 그리고 예산, 감사, 어, 운영에 관한 관리감독을 울주군청에서 합니다.
신장열 전 울주군수는 재직 당시 자신의 친척 한 명과 선거운동을 돕던 지인 자녀 네 명을, 공단의 전 이사장은 지인들 자녀 세 명을, 현 본부장은 군청 과장 시절 자신의 딸을, 전 본부장은 자신의 며느리를 부정 채용한 혐의를 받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감사 담당자의 입장에서는 그 윗사람의 지시로 시행되는 그런 일들을 감사 담당자가 자기, 자기 직분을 걸고 그 시정해 나가기는 사실상 어렵거든요.
경찰 수사 이전에 공단 내부 직원이 채용 비리 신고를 했음에도 자체 조사가 제대로 되지 않았던 사실도 확인했습니다. 지난해 구월 공단 전 노조위원장인 김모 씨가 부정 채용 의혹을 먼저 제기했던 겁니다.
이천십 년도에 이미 검찰 우리가 조사를 받아놓으니까 검찰 그때 조사해가지고 협의가 그때 협의 없었다고 나왔었잖아요. 그 상태에서 저희가 이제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지 않은 거죠.
공단의 관리 감독권을 가진 울주군도 사실상 손을 놓고 있었습니다. 지난해 십일월 정부 지시로 울주군이 진행한 공공기관 채용비리 전수조사에서도 이 문제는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전적으로 전국적으로 동시에 이루어진 사항이기 때문에 뭐 어떤 부분을 집어서 봤다기보다는 전체적인 뭐 채용을 들여다본 거죠.
채용비리를 제보했던 김 씨는 올해 일월 복무질서 문란, 직무 태만 등을 이유로 해고됐습니다. 하지만 지난 시월 김 씨의 해고가 부당 노동행위에 해당한다는 중앙노동위원회의 판결이 나오면서 김 씨는 울주군 시설관리공단에 복직했습니다. 취재진과 다시 만난 김 씨는 공소시효 만료를 이유로 수사 대상에서 빠진 채용비리가 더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더 많은 의혹과 그런 정황들이 있다라는 걸 충분히 저는 명확하게 밝혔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이 지금도 거기에서 그 자리를 유지하고 있다는 것도 사실 이해도 안 되고.
채용 비리 혐의로 입건된 공단 직원과 부정합격자들은 지금 어떻게 됐을까? 현재 울주군 시설관리공단 차원의 후속 조치는 하나도 진행되지 않았습니다. 공단 측에서 경찰 수사가 아닌 검찰 기소 이후 조치를 취하겠다는 입장을 고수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경찰은 지난 칠월 채용비리 사건을 검찰에 넘겼지만 사건은 오 개월이 지난 현재까지 울산지검에 머물러 있습니다. 그 사이 담당 검사는 세 번이나 바뀌었습니다. 울산지검은 현재 수사 중에 있는 사건은 진행 과정이나 구체적 내용을 공개하지 않는다고 설명했습니다. 울주군 시설공단은 후속 조치를 묻는 제작진의 질문에 대해 검찰 기소 이후 조치를 하겠다는 입장 그대로라며 추가 인터뷰는 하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근데 지금 상황에서 전에 인터뷰하신 이후에 하고 이제 변동사항이 없는데 저희들은 뭐 답변할 만한 게 없어서 뭐 인터뷰를 안 했으면 좋겠다.
울주군 시설관리공단의 문제는 이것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지난 팔월 돌직구는 공단 여직원들의 성범죄 피해가 도를 넘어섰다는 내용을 방영했습니다. 이 역시 공단의 자체 조사 결과에서는 문제없음으로 결론난 사건이었습니다.
우리 직원들이 직접 조사를 하다 보니까 고충상담원이라고 해도 내부 직원들이었거든요.
하지만 지난 유월 특별조사단을 꾸린 여성가족부의 전수조사 결과는 판이하게 달랐습니다. 입사 이후 성희롱 성범죄 피해 경험이 있냐는 질문에 여직원의 육십오 점 오 퍼센트, 남성 직원의 이십일 점 일 퍼센트가 있다고 답했고 피해자의 오십이 점 팔 퍼센트가 직장 내 상사를 가해자로 지목했습니다.
특히 원치 않는 성관계를 요구받은 적이 있다는 답변도 세 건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전 직원의 오십사 점 구 퍼센트, 여직원의 칠십육 점 육 퍼센트가 성범죄와 관련된 공단 자체 징계가 약하다고 답변했습니다.
이 문제를 이야기해도 해결이 된다거나 가해자가 징계를 받는다라는 그러니까 믿음이나 신뢰가 없는 상태였기 때문에 실태조사를 다시 했을 때 지금 이 결과가 나온 거여서.
여성가족부 조사 이후 울주군 시설관리공단은 여성긴급전화 일삼육육과 업무 협약을 체결하는 등 후속 조치를 진행했다고 대대적으로 홍보했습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일삼육육을 통한 성희롱 성폭력 교육이나 고충 상담은 단 한 건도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공단 직원 대다수가 조직 내 성범죄 문제가 심각하다고 호소했지만 실제 공단이 실천한 것은 하나도 없는 겁니다.
굉장히 폐사적인 문화가 있고 그 안에서는 성폭력을 당했다 하더라도 그것을 입 밖에 대거나 신고를 하거나 그걸 이제 조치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가 전혀 형성되어 있지 않은 것이죠.
네, 울주군 시설관리공단의 채용 비리 사건 그리고 조직 내 성범죄 피해 보도, 많은 분들의 공분을 샀던 그런 사건인데요. 하지만 방송 이후에 지금까지 크게 변화된 건 없네요.
그렇습니다. 채용비리 사건과 조직 내 성범죄 문제 모두에 공단은 현재 적극적으로 나서지 않고 있는 모습입니다. 지자체가 백 퍼센트 출연 출자해 설립한 울주군 시설관리공단은 대대로 부군수 출신이 이사장직을 맡아왔습니다. 지자체장과 공무원들이 채용과 인사에서 큰 영향력을 행사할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울주군 시설관리공단은 올해 말 현 이사장이 퇴임하고 새로운 이사장이 선임된다고 합니다. 이사장 한 명으로 모든 문제가 단숨에 해결될 수는 없을 겁니다. 울주군 시설관리공단 문제, 앞으로도 끝까지 추적 보도하겠습니다.
네, 탐사기획 돌직구 정말 그동안 다양한 주제들을 다뤘고 여러모로 반향이 컸던 만큼 사회에 또 시민들의 기대나 관심이 이만큼 컸구나 하는 점을 새삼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이천십구 년에는 좀 더 좋은 모습을 보여드려야 할 텐데요.
네, 앞으로 울산 시민들의 목소리 그리고 현장의 모습을 더 깊이 취재해서 사회 곳곳의 비리 현장을 고발하고 올바른 길을 제시하는 울산MBC 탐사기획 돌직구가 되도록 제작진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이천십구 년도 함께 노력하고 또 기대하겠습니다. 탐사기획 돌직구 올 한 해를 돌아봤습니다. 한 해 동안 보내주신 사랑과 관심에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탐사기획 돌직구는 여러분의 눈과 귀가 돼서 최선을 다해 좋은 방송 만들 수 있게 노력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따뜻한 연말 보내시고 이천십구 년 새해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고맙습니다.